예, 수축 이완의 원리를 보겠습니다. 수축 이완의 원리는 Sliding filament theory라는 이러한 학설에서 나왔습니다. 예, 먼저 조직학적으로 봤을 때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. 두 가지를 비교하시면은 여기 A band의 길이는 양쪽에 대해서 길이가 같습니다. 여기에 비해서 이쪽에 좀 더 하얗게 보이는 I band는 위에 것에 비해서 아래 것은 굉장히 짧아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이 이완된 상황이겠고요. 이 밑에 것이 수축이 일어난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조직학적인 증거를 가지고 결론을 낸 것이, 가설을 낸 것이 바로 sliding filament theory가 되겠습니다. 바로 이런 구조라면은 이 조직학적인 이런 변화를 설명할 수가 있다. 이런 가설이 되겠습니다. 나중에 이 가설은 사실로 밝혀졌는데요. 어떤 원리로 수축과 이완을 하느냐면 여기 보시는 지그재그로 있는 이런 디스크가 있는데 이 thin filament를 연결해주는 지그재그 라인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지그재그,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짧아지는 형태가 되는데, 그 원리라는 것은 바로 이 thick filament에 myosin head가 있습니다. 이 myosin head가 양쪽에 있는 thin filament를 잡아당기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완된 상태가 여기고요. 수축으로 넘어갈 때 양쪽의 지그재그 라인이 가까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완될 때는 이 반대 방향으로 결국 양쪽에 있는 지그재그 라인이 서로 멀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